안녕하세요. 매복남 꿀꽝배기입니다. 어, 이십삼 회네요. 아, 정신없이 하루하루가 가고 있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이제 그때 쿠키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뭐 몇 분 안 되겠지만 많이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자, 일단 요거 먼저 긁고 시작할게요. 역시 천 원입니다. <laughs> 천 원이네요. 그죠? 자, 됐고. 어, 제가 좀 또 텀이 길었는데, 어, 많이 모아오지는 못했어요. 어, 이번에 말씀드린 대로 스피또 이천 스무 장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스피또 천 여덟 장 준비했거든요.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까지였나? 스피또 이천은 한 장도 일 등이 안 나왔었는데 지금 촬영 직전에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어, 일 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확률이 좀 떨어졌는데 그래도 기-, 기대를 안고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종목인 스피또 천 먼저 긁어볼게요. 스피또 천은 아직 일 등이 여덟 장이나 나와 있습니다.
꽝이네요. 꽝이고요.
꽝입니다. 음, 하나 나왔네요. 바로 확인해 볼게요. 바로 긁으면서 가야지 이거. 오, 오천 원짜리 됐습니다. 오천 원짜리. 괜찮은데? 오, 바로 또 나왔네요. 풍선. 자, 또 바로 가겠습니다. 아, 이천 원.
꽝이고요. 꽝입니다. 아, 그래도 오천 원짜리 하나 나와서 대박이 났네요.
자, 이제 스피또 이천 할 건데요. 스피또 이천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 등이 한 번에 이렇게 세트로 돼 있어서 십억, 십억 해서 이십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천, 이천 원짜리 쿠폰, 어, 스피또는 두 장씩 사시는 게 좋겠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를 먼저 볼까요? 일 번입니다.
일 번 없네요. 이 등이 날라갔습니다. 삼 등이 날라갔고요. 자, 사 등, 오 등, 일 등이 날라갔어요. 그럴 때는 밑에 거에서는 일 등이 나올 일이 없습니다. 신나게 읽어볼게요. 이십오네요. 어, 이십오 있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에 하나 샀네요. 자, 다음 행운의 숫자는 이십삼입니다. 자, 꼴등. 아, 꼴등이 아니죠. 무등이죠. 없네요. 또 없고요. 없습니다. 또 없네요. 이십사는 없죠. 음, 없어요. 자, 행운 숫자 삼십삼입니다. 삼십삼. 일억짜리는 아니고요. 이 등 일억 천, 아, 천백이네. 천백. 천백도 없고, 십사. 오 등도 없고요. 일 등도 아닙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네요. 아닙니다. 음, 자꾸 까먹네 이거. 행운의 숫자 또 볼게요. 십입니다. 십이 없네요. 자, 이번에도 일 등은 아니에요. 이번에 구입니다. 영구. 어, 영구 있네요. 자, 자, 이천 원. 아, 이천 원 됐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삼입니다.
사십일, 사십오 없습니다. 자, 다음 일십사네요. 일십사. 어, 일십사. 아, 바로 나왔는데 이천 원. 이천 원. 다음 사십일입니다. 어, 사십일 있어요. 자, 아이고, 이천 원입니다. 효과 갈게요. 행운의 숫자 영구, 영구 또 나왔네요. 영구, 영구, 영구 없네요. 얘도 이천 원입니다. 다음 일십육이네요. 일십칠이 나오고 일십삼, 오십육 나왔는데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다음 십구, 아, 일십팔이 십억짜리 꽝, 꽝이네요. 자, 다음. 아이고, 마음이 급해요. 애기가 울고 있거든요. 영육입니다. 영육. 아, 이천 원. 이번에 일 등이 저 금천구에서 나왔더라고요. 서울 금천구. 갈 일이 없습니다. 그 동네. 오우, 영칠.